보는 거지만 머그컵인지 렌즈인지 구분이 안 가네요. 네, 다음 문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이 문제 드리긴 했는데요. 다들 굉장히 황당해 하시더라고요. 다시 한번 드리도록 할게요. 혹시 저희 절대강자 DSLR에 EOS 3G가 전시된 존에 3명의 여신이 있습니다. 이 3명의 여신의 이름을 아시는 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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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요. 네? 아우, 생각이 안 나나요? 아, 여름의 여신. 아, 틀리셨어요. 잘 말씀하시다가, 네! 정확히 맞추셨습니다. 와우. 우리 이분께는요, 플랫 선물로 드릴게요. 네, 정확히 맞추셨어요. 저희 DSLR EOS 존에서는요, 사랑의 여신, 봄의 여신, 그리고 캐논의 여신, 이 모델들이 이 컨셉을 가지고 봄을, 그리고 우리 캐논까지 더욱더 화사하게 비춰지고 있습니다. 자, 그럼 계속해서 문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좀 전에 저희 앞쪽에서 칵테일쇼가 펼쳐졌죠. 이 존에 앞으로 2012년 6월에 출시될 DSLR, 빠른 속도가 뿐만 아니라 뛰어난 화질을 가지고 있는 이 DSLR의 정확한 명칭을 아시는 분? 자, 이 문제는요, 제가 그냥 여러분께 쉽게 드리다 보니까 뭔가 독특한 제스처를 취해주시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네, 우리 여성분! 네! 네! 정답을 말씀해 주셔야죠! 네! 앞에 분이 잠시만요. 안 들려요. 잠시만요. 안 들려요. 안 들려요. 정확히 맞추셨습니다. 1DX. 네, 맞습니다. 뛰어난 속도감뿐만 아니라 뛰어난 화질까지 자랑하는 우리 EOS의 1DX. 우리 여성분께는요, 머그컵 선물로 드리도록 할게요. 네, 축하드립니다. 네. 자, 저희가 계속해서 퀴즈쇼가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퀴즈쇼가 끝나는과 동시에 추첨 이벤트, 오늘의 하이라이트 쇼죠. 바로 추첨 이벤트를 통해서 여러분께 대형 우리 필터기를 이용해서 예쁜 액자로 여러분께 선물을 드리고 있습니다. 현장에 계신 분에게만 드릴 거니까요. 다들 추첨 용지 받으셨죠? 아유, 별로 소리가 작네요. 별로 안 나오셨어요? 넣으셨어요. 네. 우리 아까 어떻게 드릴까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는데 현장에 계신 분에 한해서만 드리기로 했으니까 끝까지 함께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 나가는데요. 이번 문제는요, 너무나 여러분께서 함께해 주시는 이 뜨거운 열기 덕분에 종합 선물 세트 한번 가도록 하죠. 종합 선물 세트 하나 만들어주세요. 네, 이번 역시 근데 저희가 종합 선물 세트 만들고 이렇게 작은 호응은 처음이네요. 같이 뺄까요? 풀어주세요. 네, 고맙습니다. 자, 이 종합 선물 세트를 받으실 분은 과연 어느 분일까요? 자, 이번에도 역시 캐논이라고 크게 외쳐주셔야 됩니다. EOS 5D 마크 3의 AF 포인트 수는 몇 개일까요? 네! 61개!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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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61! 61 맞나요? 정확하신가요? 그렇죠. 61 정답 맞추셨습니다. 자, 우리 앞에 계시는 분에게 종합 선물 세트 드리도록 할게요. 아, 네, 축하드립니다. 어떻게 한번 펼쳐보시면 뿌듯하시죠? 네, 아직 제가 이 컵이 정말 갖고 싶은데 안 주시더라고요. 어떻게 저에게 선물할 의향은, 정말요? 그럼 끝나시는 대로 옆쪽에서 대기하고 계세요. 네, 계속해서 이벤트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역시 캐논의 문제입니다. 캐논 파워샷 G1X에 탑재된 고급 기능으로서 EOS 시리즈와 동일한 수준의 RAW 포맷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과연 몇 비트일까요? 객관식입니다. 1번 12비트, 2번 14비트, 3번 16비트, 4번 24비트. 하나, 둘, 셋! 네! 네! 4번 24비트 아니시고요! 네! 16비트 4번 아니시고요! 자, 아유, 잠시 손 내리시고요. 목 아프시죠? 목 아프시죠? 힘드시죠? 정답은 뭔지 알고 계시나요? 자, 정답 아시는 분들 하나, 둘, 셋! 네, 저기 맨 뒤에 계시는 분. 2번이 몇 비트였죠? 14비트 정확히 맞추셨습니다. 우리 저분께 스트랩 선물로 드리도록 할게요. 네, 축하드립니다. 그리고요, 우리 여기 뒤에 계신 안경 낀 친구, 그리고 우리 파란색 잠바 입은 친구에게 우리 수첩 선물로 드리도록 할게요. 여기 바로 앞에 계시는 분 가운데, 정중앙 가운데와 여기 저쪽에 파란 잠바 입으신 분, 그리고요, 우리 여기 보이시는 이 두 분께 앞에 정장 입으신 분과 바로 옆에 잠바 입으신 분에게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선물이 몇 개 남지 않았네요. 안 돼요. 자, 이번 역시 캐논의 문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중 EFS의 mount, 즉 crop body가 아닌 카메라를 찾아주시는 겁니다. 1번 EOS 1100D, 2번 EOS 600D. 이거 정답 아시는 분이나 뭐 번호를 그냥 막 맞추실 분들은 미리 캐논이라고 불러주셔도 돼요. 네. 아니고요. 4번은 EOS 6D였는데요. 그리고요. 아니고요. 정답은 맞췄.